말씀은 이사야 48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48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뜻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너희는 내게 가까이 다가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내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사야 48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1절 하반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4절에서는 너는 완고하고 네 목을 쇠의 힘줄이요 이마는 놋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름받은 대로 행하지 못하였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럼에도 6절 하반절 말씀에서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하나님이 행할 새 일은 과연 어떠한 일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가 행할 새 일이 무엇인지를 언급하기 전에 다시 한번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드러내십니다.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12절 말씀에서 나라는 1인칭 단수가 세 번 반복됩니다. 내가 부른 야곱이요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명령하시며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선언은 내가 너를 부르고 선택했다면 너를 선택한 목적을 내가 반드시 이룰 것이다. 너희가 불순종함으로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의 생활을 하였지만 내가 너희 민족을 처음 불렀을 때의 목적은 절대 취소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목적을 성취할 때까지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하는 만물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하나님의 오른손이 하늘을 펼치십니다. 하나님이 땅과 하늘들을 부르시면 그것들이 일제히 일어섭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피조물이 보이는 합당한 태도이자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복종하는 것이죠. 이는 12절에 내가 부른 이스라엘이 보인 모습과는 완전히 반대되어지는 태도요 자세입니다. 땅과 하늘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복종하는데 동일하게 반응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귀를 닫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고 호소하십니다. 창조주이자 너희를 부르신 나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 기울여 들어야 할 말씀을 통해 드디어 하나님이 행할 새 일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십니다. 14절부터 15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 기울여 들어야 할 내용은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바사왕 고레스를 의미합니다. 사실 전 문맥에서 계속 반복되었던 말씀입니다. 41장 25절 말씀에서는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다 말씀하고 있고, 44장 28절 말씀에서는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고 말하고 있으며, 45장 1절에서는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15절 말씀에서는 1인칭 대명사 내가가 두 번 반복됩니다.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불러 인도하셔서 그를 형통케 하십니다. 생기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생 국가였던 바사의 왕 고레스가 주변에 있는 거대한 나라들을 엄청난 기세로 점령하게 된 것은 모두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도 않은 이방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집행한다는 의미에서 고레스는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바벨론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의 해방과 귀환이라는 기쁘신 뜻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행하실 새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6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너희는 내게 가까이 와서 이것을 들으라고 호소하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것은 14절과 15절에 언급되어진 말씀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장차 자신이 행하시려는 새 일, 곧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압제에서 해방되어 본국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숨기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알도록 공개적으로 또 분명하게 선포하게 하십니다.
바벨론의 멸망과 고레스의 등장은 갑자기 일어나게 된 돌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예정하시고 계획하셨던 것이기 때문에 이 사건이 충격적으로 느껴지겠지만 이를 믿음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께서 보내신 성령을 받은 여호와의 종이 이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자신이 어떠한 분이심을 드러내십니다. 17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은 거듭 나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심을 선포하십니다. 너희를 구속할 자로 나는 언제나 너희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였고 인도하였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함과 패역함에도 포기하지 않고 반복적으로 선지자들을 보내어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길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고 그것을 외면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행하라고 하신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18절부터 19절의 말씀은 당신의 말씀을 무시하고 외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절절하고도 안타까운 심정이 담겨 있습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했더라면, 가정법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다라는 단어는 의지적으로 귀를 기울여 듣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거듭하여 자신의 뜻과 의지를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대하신 것은 당신의 명령을 귀 기울여 듣고 의지적으로 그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행하지 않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여 공의와 정의를 베푸는 삶을 살았더라면 나라가 망해 포로로 끌려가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마땅히 행할 사랑과 은혜의 삶을 보여주었더라면 그들에게는 강물 같은 평화가 넘쳤을 것이고 바다 물결 같은 공의가 출렁거렸을 것이며 해변의 모래처럼 자손들이 많아졌을 것입니다. 고대인들에게 자식의 수가 많은 가정이나 자손이 많은 공동체는 번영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자손의 숫자가 매우 적어졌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끊어진 것 같이 보일 정도로, 이스라엘이 없어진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쇠락하였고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슬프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동일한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되겠죠. 이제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주의하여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의 뜻에 따라 의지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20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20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본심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도구 삼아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유일한 목적은 그의 사랑하는 백성 이스라엘이 바벨론을 떠나 다시 유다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이 그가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가 행하실 새 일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바벨론에서 나와 갈대아인을 피하는 일입니다. 여기서 피하고라는 단어는 도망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바벨론을 떠나야 합니다. 자신의 조상들이 급히 애굽을 떠난 것처럼 후손인 그들 역시 도망치듯 바벨론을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금 유다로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겪게 되어질 구원의 역사를 땅끝까지 선포해야 합니다. 즐거운 소리로 이것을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선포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부르시고 사랑해 주셨다. 우리의 패역함과 불순종에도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을 위해 행하신 역사들을 다시 한번 기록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너희 조상들을 인도하여 출애굽하는 40년의 기간 동안 아무런 부족함 없이 채워주셨듯이 너희가 출바벨론하여 유다로 돌아가게 될 모든 여정 가운데서도 인도해 주시고 채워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 일이 성취되거든 속히 바벨론을 떠나 유다로 돌아오라, 유다로 귀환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의 말씀은 문맥과 조금 상관없는 말씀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명백한 경고의 말입니다. 내가 행할 새 일을 알게 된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이 말씀을 듣고도 출바벨론하지 않는다면 너희에게는 평강이 없을 것이다. 거듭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무시하지 말고 외면하지 말고 나의 이 명령에 귀 기울여 들으라. 그리하여 평강을 얻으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내 명령을 들으라 반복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에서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가 내게 들으라 말씀하시고, 14절에서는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16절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서 이것을 들으라, 그리고 18절에 나의 명령에 주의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의하여 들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은 이스라엘의 첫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때부터 주어져 있었습니다. 창세기 18장 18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하나님의 도를 지켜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것을 이루게 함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은 그의 자식과 그의 권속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공의와 정의를 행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웃에게 전하고 증거하는 일을 하도록 아브라함을 그리고 이스라엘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에게서 속히 도망하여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오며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와 사랑을 영원토록 찬송하고 증거하는 것. 내게 주어진 삶의 현장 가운데 그 사랑과 은혜의 물결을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거듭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귀 기울여 듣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드러내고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고 계십니까? 때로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우리의 태도와 모습을 따라 영원한 평강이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사랑을 찾아볼 수 없는 삭막한 시대 가운데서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받은 사랑과 은혜를 세상 가운데로 흘려보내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패역함과 불의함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여 택한 백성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의지적으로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순종하고 싶은 말씀에만 순종하고 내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말씀은 외면하고 무시하였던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회개합니다. 먼저 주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로 내가 속한 자리에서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가르치시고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